전한의 왕소군, 왕소군은 효원제의 후궁으로 낙안이라 불렀다. 기러기가 날아가다가 왕소군을 보고 그녀의 아름다움에 취해 날개짓을 잊어버려 그대로 추락했다는 이야기가 있다. 당시는 화공이 궁녀의 모습을 그려 황제에게 올리면 올라온 여러 개의 초상화를 보고 황제가 간택하는 시스템이었다. 궁녀들은 많은 뇌물을 주면서 화공에게 자신의 모습을 아름답게 그려주기를 부탁했다. 그러나 왕소군은 재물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자존심 때문에 뇌물을 바치지 않았다. 화공 모연수는 왕소군의 모습을 아주 추하게 그려서 올렸다. 왕소군은 수년이 지나도록 황제의 간택을 받지 못했다. 왕소군은 흉노족에게로 보내졌다. 추후 이 사실을 안 황제가 화공 모연수를 처형하고 재산을 몰수했다. 왕소군은 흉노의 수계혼 풍습에 따라 의붓 아들과 합방할 것을 강요받자 거부하고 자살했다는 이야기도 있다.